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달 버전 어, 에이아이 통합팩에 나온 카타고랑 접바둑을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점이고요. 카타고는 삼십 블럭입니다. 이번에 보니까 카타고가 십오 블럭, 이십 블럭, 삼십 블럭이더라고요. 제가 한두 번 테스트 해봤는데 뭐 이십 블럭이나 삼십 블럭이나 뭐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일단 삼십 블럭을 한번 해봤습니다. 결과가 너무 충격적이라 아, 이 영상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뭐 지는 바둑도 올려야죠. 아홉 점이고요. 제가 흑이고 카타고가 백입니다. 덤은 영 점 오로 했습니다. 비기면 제가 반입 지는 거죠. 그 카타고가 예전에 올린 그 치수 고치기는 아마 이월달 버전인가 이월달 버전인지 십이월달 버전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그 보니까 차이점은 그때는 삼삼오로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이번 보니까 날짜를 거쳐갑니다. 그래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결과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결과가 좀 충격적이에요. 제가 한 집 반을 이겼습니다. 한 집 반. 반면 두 집, 두 집 이겼는데 이제 덤 영 점 오 빼고 한 집 반 이겼어요. 아홉 점 바둑이 이렇게 미세해질 수가 있나 좀 충격을 먹어가지고, 물론 제가 이제 그 호선 바둑이 아니고 아홉 점을 깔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정성 들여서 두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한 오 초에 한 수 뒀나요? 뭐 툭툭툭툭 이렇게 뒀는데, 어, 그렇게 그냥 대충 뒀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어, 결과가 너무 미세해 가지고 오히려 제가 질 뻔했어요. 한번, 한번 보십시오. 제가 뭐 특별히 그렇게 뭐 신경을 안 썼지만은 그래도 너무 미세한 바둑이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평소에 이렇게는 잘 안 두는데 보통 이게 한 칸이나 날짜 두죠. 카타고가 워낙 이제 세다고 이제 소문이 났으니까 제가 그냥 확실하게 살려고 이렇게 뒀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우하게 가고요. 한 어깨 짚었죠? 예, 그리고 다시 또 우하게 갔다가 우하게는 그냥 정상적으로 받아줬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끼워 있고요. 날일자 행마가 좋죠. 자, 넘어갔습니다. 넘어가가지고 집이 제법 크게 났죠? 좌하기에 가고요. 좌하기에 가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공격도 겸하지만은 어, 이렇게 높이 한 칸을 가면 어, 이제 하변돌이 혹시나 이렇게 이게 모자 씌워 가지고 잡으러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귀 쪽이 살아도 이렇게 변 쪽에 이렇게 씌워가지고 다 죽으면, 예, 바둑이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평소에 이렇게 안 두는데 이렇게 뒀습니다. 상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양걸침을 당했는데, 예, 이렇게 구자로 나왔습니다. 구자로 놓은 이유는 그냥 뭐 안에 들어가 살아라, 나는 중앙으로 진출하겠다, 이렇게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상변 이렇게 한 칸 띄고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귀 네 군데가 전부 다 모양이 다릅니다. 그냥 단순히 뭐 받아가지고 바둑을 둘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시범 삼아 이렇게, 예, 전부 다 다른 모양으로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하니까 날일자로 씌우고 하나 밀고요. 그 다음에 우하기는 삼삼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게 막았습니다. 예전에 보니까 이 뒤로 막아가지고 넘겨주는 그런 정석을 그때 치수고치기를 보여줬는데, 그거, 그 정석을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떤 분은 저보고 뭐 십팔 급이니 아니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맨 처음에 스무 살 때 제가 바둑을 처음 배웠는데 그때 그 정석을 배워가지고 본능적으로 이상하게 이쪽으로 손이 가요. 저도 모르게. 호선 바둑에서는 이런 모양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차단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안 받고 강력하게 뒀죠. 그러니까 손 빼버렸어요. 카타고가 손 빼고 이렇게 밀었습니다. 원래는 받아야 되는데 지금 받으면은 아마 짐작에 이 상변에 있는 백돌을 공략하러 올 거예요. 어디, 어딘가에 이렇게 올 겁니다. 어딘가에. 어딘가에. 양쪽이 지금 뚫려 있기 때문에 자생은 쉽지 않을 거예요. 하나 들어오면은, 예, 자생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죽죠. 이게 아홉 점 바둑이니까. 호선 바둑 같으면은 뭐 걱정 안 하는데 아홉 점 바둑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상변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일단 탈출을 했죠. 가볍게 뛰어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차단 당했는데 삼삼 놓고 살고요. 밑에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좌하기를 이렇게 핵공을 했죠. 핵공하니까 삼삼 들어가고요. 이렇게 맞고 갖다 붙이고 날짜 들어올 때 이제 이렇게 살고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정석을 평소에는 안 쓰는데 이렇게 접바둑에서는 뭐 쓰면은 좀 안정적이죠. 잡으러 안 오니까. 확실히 살, 살았으니까요. 물론 백이 좀 집이 크기는 한데 흑돌도 뭐 안정이 빨리 되죠. 그렇게 하고 이제 우하기로 이렇게 날고 그냥 뭐 살아가라, 그냥 나는 연결만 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찍고요. 찍고 빠지고 막아두고요. 하나 들이다봤죠. 단수 치고 이으면 끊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어줬습니다. 그냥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어요. 이게 잡으러 왔길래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죠. 이렇게 이제 중앙을 뛰길래 이제 확실하게 좌상기는 살아두고요.
백은 우상귀에 젖혀 있고 다음 치고, 그 다음 하나 또, 또 들였다 봤죠? 다 이어줬습니다. 또 들여봤죠? 예, 하변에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았죠? 선수로 하나 젖혀 놓고요. 이 끝내기 당하는 것도 아주 기분이 나쁘니까, 예, 선수로 하나 해놓고요. 이렇게 밀고 올라갔습니다. 보통 호성바둑 같으면은 날일자를 두거나 들여다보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냥 바로 받전자를 째고 이렇게 강력하게 둘 건데, 앞점 바둑이라 제가 아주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을 지키고 저도 하나 잡아두고요. 상변에 넘어갔죠. 이, 이 수도 크죠. 그래서 저는 중앙에 지금 우변하고 이쪽 중앙에 집을 내서 한번 가보자. 뭐 앞점 바둑인데 설마 뭐 지겠느냐 이렇게 좀 양보를 많이 했어요. 두다 보면 이렇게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어요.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니까 이게 하다 보니까 집 차이가 엄청 미세해졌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어, 이 날짜도 크죠. 좌변에. 그래서 하변에 이렇게 한 칸 띄어가지고 이제 넘어가면서 집을 좀 지어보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냥 무심결에 이렇게 막았다가 젖혀가지고, 아, 막으면은 단수 치고 단수 치면은 이 돌이 죽죠. 백 한 집 살아갑니다. 아, 그래서 그렇다고 이쪽을 막을 수는 없죠. 뚫리면은 또 이 돌, 돌 두 개가 죽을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 막았고요. 그 다음에 백, 흑점, 흑을 하나 잡았을 때 저는 이렇게 하변을 이렇게 둬가지고 넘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대충 한 열 집은 나겠죠. 적게 나면 한 여섯, 일곱 집. 그렇게 하고 이제 백이 잡아가고 이렇게 그냥 선수로 했는데 그냥 뭐 크게 싸우지 않고 여기서 양단수 쳐가지고 한 점 때리는 게 기분이 좋았죠. 맞고 상변 있고 있고 이 지켜가지고 집을 좀 몇 집 좀 내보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큰 싸움 안 하고 이제 바둑이 끝나갑니다. 선수, 선수로 그냥 이렇게 하고요. 예, 우악이 이게 선수죠. 이 밑으로 갖다 붙이면은 죽죠. 호구 치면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이렇게 선수로 끝내게 해놓고 이렇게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이렇게 뭐 여기서 이, 이 수도 이제 선수죠. 있는 게 단수 치면 이으면은 그죠? 이으면은 백 이으면은 받아야겠죠. 이렇게 끝내기 된 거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집 잡아가고 선수로 이제 밀고 갖다 붙이고 하변 선수 하고요. 이제 뭐 거의 한 집 두 집밖에 안 났어요. 여기 이 자리도 원래는 흑이 이렇게 치중을 들어가면은 막으면은 뒤로 하나 빠지고 밀고 나오면 살아가고, 막으면은 이쪽을 먼저 끊죠. 먼저 끊고 이렇게 하면 콕 찔러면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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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잡거나 빅이 나거나. 그런데 아, 그렇게 안 했습니다. 뭐 설마 지겠냐 뭐 이렇게 대충 도저 이기지 않겠느냐 이렇게 아니란 생각으로. 좌변은 크죠? 빠진 게. 그러니까 단수 치고요. 제가 단수 쳤습니다. 받아주겠지 했죠. 땄어요. 근데 막아야겠죠? 뚫리면 너무 크니까. 또 치중 들어왔죠. 이거, 이거 이어야겠죠. 흑돌 두 점 이으면 패가 나니까 이어주고요. 밀고 막고 다운 쳤을 때 있고 공배를 메웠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예, 이게 뒤에서 다운 쳐야죠. 그렇게 해놓고 우상기 젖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석점 이었습니다. 아, 끝내기가 너무 완벽해요. 카타고가. 야, 끝내기가 선수 이렇게 하나 밀고요. 밀고 밀었을 때도 그냥 안 받고 또 밑으로 세워서 받았네요. 하, 끝내기도 잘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 따고요. 제가 이렇게 호구 치고 이 자리도 괜찮죠. 선수로. 여기서 이제 제가 호구 쳐가지고 이 넘어가려 그래. 넘어갔을 때 백이 빠지면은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받으면은 밀어버리면 이 끊기는 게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쪽을 보강을 하려고 한 거예요. 이렇게 보강을 해놓고 받, 받아주, 받아줬죠. 그렇게 하나 선수 하나 해놓고 이렇게 넘어가려고 이렇게 했죠. 하변 선수하고 밑을 빠졌을 때 하나 이렇게 치받고 이었을 때 넘어갔습니다. 넘어가니까 단수를 쳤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형세를 보면 이미 바둑이 엄청 미세합니다. 지금 반집이에요. 반집. 흑이 반집 이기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원래 그냥 이어도 되는데 제가 패싸움을 했습니다. 패싸움을. 배를 이겨보자 했죠. 이렇게 백감 쓰고 따고 백감 쓰고 따고 배를 하면서 끝내기까지 하면서 이렇게 백감 쓰고 따고 백감 쓰고 따고. 결과론적으로 보면 배를 잘한 거예요. 이쪽 모양에서 제가 수가 나거든요. 좀 있으면 이렇게 이제 하고 마지막 여기서 제가 막지를 않고 자세히 보니까 이쪽에 상변에 호구 치는 수가 있더라고요. 호구를 치면은 공배를 메웠을 때 백이 한 수, 두 수, 세 수 또는 공배가 메워지기 전이면 백이 한 수, 두 수 놓고 따야 됩니다. 저는 돌 하나 들어갔죠. 근데 백은 두 수 놓고 따야 돼요. 그렇게 하면 한 집 이득이죠. 이렇게 해서 뭐 한 집짜리 이렇게 끝내기를 했고요.
놓고 따야 되죠. 이렇게 해서 끝내기가 이렇게 됐는데 공배 이제 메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개가를 해보니까 백팔십육 대 백팔십사 점 오. 원래 덤을 제가 한 집, 아, 반집 줬죠. 그래서 한 집 반 이겼어. 한 집 반. 야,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아홉 점을 깔았는데 한 집 반이라는 게 이건 믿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호선바둑처럼 그렇게 뭐 정성 들여서 두지는 않았어요. 뭐 대충 두고 뭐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는데, 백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는데 그래도 그렇지. 야, 어떻게 이렇게 한 집 반을 이깁니까? 제 영상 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미니고랑은 최근에 호선이 됐죠. 한 달 전만 해도 미니고랑 정선이었는데 어, 최근에 호선까지 갔습니다. 호선으로 뭐 이긴 적도 있고요. 물론 반집인가 한 집 반 이기고 그랬죠. 미니고하고는 호선도 되는데, 야, 카타고하고는 아홉 점 놔놓고 이렇게 미시하게 이기다니 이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카타고가 이번에 더 세진 것 같아요. 오 초만 두고 해도 그렇습니다. 오 초, 뭐 십 초, 십오 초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프로가 아닌다봐야 오 초 봐도, 물론 컴퓨터 사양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은 컴퓨터가 뭐 제 컴퓨터 기준으로 볼 때, 천칠십 기준으로 볼 때 오 초 바둑을 해도 충분히 기량이 놉니다. 그 영상 보셨지만은 그 끝내기 실수를 안 하지 않습니까? 좌변에 이게 단수 쳤을 때, 예, 이게 입질을 안 하고 오른쪽 다 하고 나서, 그죠? 예, 우상귀가 다 젖히 입고 나서 하지 않습니까? 아주 완벽하죠, 끝내기가. 그런 거 보면 뭐, 어, 제 컴퓨터 기준으로 볼 때 오 초도 충분하다. 오 초 이기기가 이렇게 어렵다. 이렇게. 제가 사실 그 아홉 점 접바둑 둔 게요, 스무 살 때 두고 거의, 거의, 거의 삼십 년이 다 됐는데, 제가 아홉 점을 접어주고 둔 적은 있어도 아홉 점 제가 깔고 둔 게 거의, 거의 삼십 년 만에, 삼십 년 만. 근데 이렇게, 와, 인공지능이 잘 둘 수가 있나요? 너무 잘 둡니다. 너무 잘 둬. 야, 그렇게 해서 오늘 상당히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야, 그래서 여덟 점을 이제 갔죠. 여덟 점을 제가 기보를 저장을 했는데 기보가 중간에 깨졌어요. 여덟 점에는 열일곱 집 반인가 읽었습니다. 네, 여덟 점에 오히려 좀 쉽게 이겼어요. 이제 그렇고 이제 일곱 점 바둑은 이제 차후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바둑 둬 가지고 찍어 가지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상당히 놀랐습니다. 지금 물론 이제 어 인터넷에 이제 접바둑 영상이 나오긴 나오는데 사실 그 객관적인 그 실력 차이가 좀 알기가 어려워요. 컴퓨터 사양이라든가 컴퓨터 그래픽 카드, 씨피유, 메모리, 그 다음에 그 에이아이한테 이제, 이제 몇 초를 줬느냐, 뭐 오 초를 줬느냐, 십 초를 줬느냐, 이십 초를 줬느냐, 여기에 따라서 실력 차이 있거든요. 그 정확하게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뭐 미루어 짐작할 때 이제, 이제 그 카타고가 끝내기 하는, 끝내기 때 보면은 보통 실력을 알거든요. 보통 끝내기가 완벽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끝내기 전투할 때 하고, 예, 컴퓨터 사양이 딸리거나 그래픽카드가 안 좋으면 끝내기나 아니면은 이제 복잡한 전투할 때 약간 버그가 있는데, 그런 버그가 없으면은 컴퓨터가 좋은 거죠. 그래서 오늘 하여튼 상당한 충격을 받고, 야, 카타고가 점점 점점 전투 바둑은 세진다. 근데 또 재미난 거는, 제가 미니고하고는 호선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미니고하고 또는 엘프고하고 어, 바둑을 이제 매칭을 시키면 카타고가 뭐 백 퍼센트 이기는 게 아니에요. 카타고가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이기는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한 세 판 중에 한 두 판 정도 이기는 것 같아요, 카타고가. 그렇게 보면 미니고나 엘프고가 그렇게 호선 바둑은 의외로 잘 두거든요. 예, 접바둑은 좀 약합니다만은 호선 바둑은 상당히 센데, 제가 엘프고는 한 정선 정도 될 것 같고요. 미니고는 호선 바둑인데 어떻게 카타고하고 아홉 점 놓고 이렇게 두죠. 이해가 잘 안 가네요. <laughs> 아, 물론 제가 수읽기가 좀 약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호선 바둑이 아니면 자, 잘 수읽기를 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예, 정성 들여서 정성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냥 뭐 툭툭 뭐, 뭐 삼 초에 한 수, 뭐 일 초에 한 수, 삼 초에 한 수 이렇게 둬버리는 거 많아가지고, 예, 좀 정성 부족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어, 또 신기한 게 또 뭐가 있냐면요. 카타고랑 두 점, 석 점까지는 제가 뭐 좀 많이 밀립니다만은, 석 점, 넉 점, 다섯 점, 여섯 점, 일곱 점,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진다고 하더라도 많이 안 져요. 뭐 한 이십 집, 삼십 집 거의 똑같습니다. 석 점을 놓고 두나, 넉 점을 놓고 두나, 다섯 점을 깔고 두나, 여섯 점을 깔고 두나 거의 비슷하게 지거든요. 뭐 제가 특별히 뭐 실수해가지고 이제 뭐 대마가 죽는 경우 빼고요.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한 다섯 판 중에 한 네 판 정도는 딱 질 만큼만 져요. 제가 싸움을 안 붙, 안 붙어서 그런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크게 지지는 않는데, 오늘 아홉 점 바둑을 두고 내가 재미삼아 뒀는데, 아, 너무 좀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가지고 예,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거는 이제 여덟 점 바둑에서는 좀 많이 이겼다는 거. 그렇긴 합니다만은 카타고가 전투를 너무 잘합니다. 예. 전투 바둑의 실력을 키우실 분들은 카타고랑 두면은 금방 늘 것 같아요. 물론 카타고 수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카타고가 진짜 뭐, 어, 기계망측한 수라 그래야 되나요? 아주 희한한 수를 많이 두기 때문에 수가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가 안 돼요. 상대방 수를 알아야 뭐 어떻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상대방이 어디 둘 줄을 모르니까 방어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많이 좀 카타고랑 바둑 두면 멘탈이 많이 좀 붕괴되는 게 있는데, 어, 하여튼 오늘 좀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서 어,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재미삼아 봐주시라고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 기력을 자꾸 물어보시는데, 제가 바둑을 거의 한 십 년 이상 안 뒀어요. 왜냐면 제, 제가 매장을 할 때 바둑을 두다가 보면은 전화가 걸려오면은 전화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업무상 전화니까. 그러면 그냥 시간파에 당하는 거예요. 이기던 바둑도 지는 거고, 뭐 당연히 지는 바둑 당연히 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손님이 오거나, 예, 그러면은 또 바둑, 인터넷 바둑 두다 말고 그냥 가버려야 되죠. 예, 일, 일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뭐 업무 시간에 잠깐 두다가 한가해서 두는데 바둑 두다 보면 시간이 걸리니까 중간에 전화를 받거나 손님이 오거나 그러면은 시간 파인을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급수가 올라가질 않아요. 오히려 떨어지면 떨어졌지. 그래서 안 뒀습니다. 그때부터. 예, 그때부터 안 두다가 이제 은별 바둑을 하나 구해가지고, 그 컴퓨터 프로그램이죠. 은별 바둑으로 조금 한 육 개월인가 일 년인가 좀 두긴 뒀죠. 네, 그때 몇 년 전인가요? 한 삼, 사 년 전인가요? 한 사 년 전인가, 사 년 전쯤 되겠네요. 사 년, 오 년 전쯤 되겠네요. 그때도 뭐 계속 둔 건 아니고요. 예, 잠깐, 예, 인공지능으로 뭐 보긴 봐야 되겠죠. 에이아이도, 아니, 그, 저기, 저기, 은별도, 은별도 제가 알기로는, 어, 공인 육 단이니까, 인터넷 구 단이죠. 인터넷 바둑으로 따지면 구 단인데, 어, 엄청 셉니다. 은별도 제가 한 석점 정도는 깔아야 되더라고요. 두 점, 두 점, 석점 정도. 예, 열심히 두면 두 점이면 되는데, 무난하게 두면 석점 깔아야 돼요. 석점. 상당히 세더라고요. 그렇게 두니까 이제 뭐 시간 제한 안 걸리지 않습니까? 컴퓨터니까. 두다가 뭐 전화가 오거나 뭐 바쁜 일이 생기면 그냥 정지시켜 놓고 나중에 다, 다시 와서 두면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바둑을 잘 안 두는 겁니다. 뭐 저기 일부러 안 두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안 두는 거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인터넷 바둑을 안 두는 이유는 제가 에이아이 바둑 리뷰를 많이 올리기 때문에 어, 인터넷 바둑을 둘 시간이 없습니다. 에이아이 바둑이 이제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그 영상 하나 올리는데요, 기보가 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초반에 바둑이 너무 무너지거나 밸런스가 너무 무너지면 재미가 없죠, 기보가. 그러면 못 올리는 거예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스토리도 있고 재미도 있고, 너무 전투 바둑 가도 리뷰로는 좀 가치가 없어요. 너무 복잡하니까 그 복잡한 수를 제가 다 설명해 드릴 수도 없으니까 그런 바둑은 또 못 올리고, 너무 초반에 간단하게 깨져버리면은 그것도 이제 영상 올리기 힘들고, 그러니까 적당하게 재미있는 바둑, 스토리가 있는 바둑, 내용이 알찬 바둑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기보를 이제 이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기보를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판, 열 판 돌려야 영상 올릴 만한 기보가 하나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인터넷 바둑은 들 시간이 없는데, 제 장기적인 계획은 어, 구독자가 한 천 명 넘어가면 그때 다른 그 유튜브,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제 시청자분들하고도 두기도 하고, 아니면 일반 유저하고도 두면서 이제 라이브 방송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 구독자가 좀 늘면요. 지금은 구독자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뭐 라이브 방송 해봐야 한두 명도 볼, 볼지 안 볼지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가 한 명도 없는데 뭐 혼자 바둑 두고 있는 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못 두고 있는 거고, 그 다음 제 주, 주 컨텐츠가 또 에이아이 바둑이라, 에, 하게 되면 에이아이랑 이제 에이아이랑 아마 두게 될 것 같아요. 인터넷 바둑보다도. 예, 그리고 인터넷 바둑 급수가 워낙 지금 급수가 낮게 세팅되어 있어 가지고 급수를 다 올리려면은 시간이 제법 걸릴 것 같아요. 아마 일, 한 열 서너 판 이겨야 한 급수 올라가니까, 한 단 올라가니까, 아, 하루에 그렇게 많이 둘 수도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글쎄요. 일단 장기적인 계획은 그렇게 해볼 의향은 있는데 지금 당장은 아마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혹시 그 에이아이 그 미니고랑 호선으로 두시는 분이 있으면, 예, 호선이나 정선, 엘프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에이아이 말고요.
미니고랑 엘프고 중에 정선이나 호선 두시는 분이 있으면 바둑 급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물론 컴퓨터 사양이 비슷해야겠죠. 저랑 뭐 노트북으로 둬가지고 뭐 이게 또는 이제 핸드폰으로 둬가지고 뭐 이긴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래픽카드 천칠십 기준입니다. 천칠십으로 한 오 초나 십, 아, 십 초 정도, 예, 이렇게 세팅했을 경우에 이게 이제 그 호선이나 정선 되시는 분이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타이젬이나 뭐 오로나 이런 데 몇 단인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괜히 뭐 실력을 감추는 것 같은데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고요. 어, 저도 제 실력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최근에 컴퓨터랑 많이 둬가지고 차분히 두면은 실력이 좀 제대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속기로 두면은 실력이 안 나옵니다. 물론. 예, 속기로 두면. 그리고 이제 전투 바둑으로 두면은 이제 좀 수읽기가 딸리니까 실력이 잘 안 나오고, 좀 모양 바둑 위주로 가면은 어느 정도 좀 실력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좀 충격적인 그 아홉 점 바둑 카타고가 실력이 점점 점점 늘고 있다는, 예, 그래서 어, 인터넷에 뭐 여섯 점, 일곱 점, 여덟 점 뭐, 뭐 이렇게 접바둑을 두고 가지고 졌다고 뭐라고 할 게 아니다. 예, 그만큼 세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의 카타고가 아니에요. 예, 직접 둬보시면 알아요. 뭐 백마디 말보다 직접 둬보시면 압니다. 직접 컴퓨터 조금 좋은 걸로 세팅해 가지고 직접 둬보시면은 카타고가 얼마나 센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아홉 점, 여덟 점은 제가 기보를 저장 못 해가지고 못 보여드리고, 어, 빠른 시간 내에 일곱 점 접바둑을 두고 이기든 지든, 예, 한번 기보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